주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우상이 아닌 하나님 중심으로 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기드온은 주님께 드리고 주님을 만나며 여호와의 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임한 삶을 살았습니다. 사사시대에 많은 범죄들이 있었습니다. 우상숭배, 불순종, 타락함, 또 자기 멋대로의 삶. 그 중에서도 우상숭배의 죄가 컸습니다. 우상숭배는 하나님께서 매우 싫어하신 죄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우상이 아닌 하나님 중심으로입니다. 이십오 절에 이십육 절에 보면 우상을 헐고 찌그렸습니다. 그 대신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리라고 했습니다. 우상이란 특정 믿음이나 의미를 부여하여 나무, 돌, 쇠붙이, 검은 등 흙 따위를 만든 형상입니다. 신처럼 숭배의 대상이 되는 물건, 돈, 사람입니다. 하나님 외에 인위적으로 만드는 모든 신의 형상이 우상입니다. 육적 우상과 영적 우상이 있습니다. 영적 우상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우선순위를 두는 것입니다. 재, 돈, 물건 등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가치를 두는 것이 우상숭배입니다. 사람들은 육적, 영적 우상숭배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또 다른 우상을 숭배합니다. 그것은 바로 자아숭배 우상입니다. 자기를 신처럼 자기밖에 모르는 자기가 전부인 것처럼 자아를 숭배하며 살아갑니다. 사사시대뿐만 아니라 오늘날 가장 큰 문제가 무엇입니까? 보이든 보이지 않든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고 살아갑니다. 사사시대 계속해서 죄와 마귀와 타협하고 하나님보다 세상의 욕심과 쾌락을 더 사랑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다 잊어버렸습니다. 이방인의 가나안의 부와 풍요, 쾌락, 만족, 도덕과 윤리를 무시해도 되고 마음대로 살아야 되는 바알과 아세라 신을 숭배했습니다. 기드온의 아버지 또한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헐고 대신 하나님께 한 제단을 쌓으라고 기드온에게 말했습니다. 기드온은 비록 두려움이 있었지만 두려움이 있어서 낮에는 하지 못하고 그것도 혼자보다는 열 명을 데리고 순종했습니다. 어찌하든 그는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의 중심으로 살기로 결단했습니다. 오늘 어떻습니까? 죄 많은 인간들, 죄값으로 죽음과 진노, 형벌을 피할 수 없었고 죽음 후에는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져야 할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구원하시려고 전부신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햇빛과 빛, 바람, 양식, 물, 물, 의복, 집, 건강 등을 주셨습니다. 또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그러면 하나님 중심, 하나님 최고, 하나님 우선으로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사와 찬송을 드려도 부족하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주신 은혜는 다 잊어버리고 부족하다고 없다고 해준 것이 무엇이냐면서 투덜댑니다. 잘 나갈 때는 자신이 잘나서 그런 줄 알고 힘들 때는 우상을 또 찾습니다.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의 생각과 마음을 지배하는 가장 강력한 세계관이 바로 또 다른 자아숭배, 자아우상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절의 말세의 특징 중 하나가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면 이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다는 거예요. 돈을 사랑하면, 자랑하면, 교만하면 자아를 숭배한다는 것입니다. 영국의 시인이었던 월리엄 어니스트 헨리는 그의 시에서 우리가 인간이 자아숭배, 자아 중심으로 살 것을 강조했습니다. 나는 내 운명의 주인이고 내 영혼의 선장이다. 말은 정말 멋져 보입니다. 우리는 창조주가 아니고 피조물입니다. 흙으로 지음을 받아서 흙으로 돌아가는 연약한 인간, 먼지와 같은 존재입니다. 죄와 죽음의 문제도 해결하지 못하는 이런 인간이 무슨 인간 자신이 내 인생이 운명의 주인이고 내 영혼의 선장입니까? 육적, 영적 자아 숭배하는 삶은, 그것이 주인이 되는 삶은 잠시는 좋으나 끝내는 구원이 없습니다. 평안도 해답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의 주인이시고 선장이시며 창조주시고 구원자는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드온은 조상대부터 섬겨오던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버리고 찍어버리고 하나님 중심, 하나님 우선으로 살기로 결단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삶이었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을 중심으로 최고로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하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돈, 재물, 풍요의 바알신, 쾌락과 성, 부패와 부도덕의 아세라 우상 숭배, 자우상, 자아숭배를 섬기지 맙시다. 아무리 사사시대처럼 부패와 타락, 부도덕과 우상숭배, 불순종, 이기주의, 물질만능주의가 판을 쳐도 우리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육적, 영적 우상, 자아숭배를 던져버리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의 중심으로 돌아옵시다. 시편 오십칠 편 구 절 십일 절에 주여 내가 만민 중에 주께 감사하며 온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라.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시편의 기자의 고백처럼 우상이 자아가 신이 아니라 주의 인자, 주의 진리, 주의 영광이 충만한 온 우주의 가장 높으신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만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내 삶의 선장으로, 나의 창조주 구원자로 모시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중심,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야 합니다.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중심으로 돌아옵시다. 두 번째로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입니다. 삼십사 절에 여호와 영이 기드온에 임하시니 이랬습니다. 사사들은 타락한 백성들과 달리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했습니다. 옷니엘, 에훗, 삼갈, 더보라, 오늘 본문에 나온 기드온도 하나님의 영에 충만합니다. 앞으로 이어 입다와 삼손도 하나님 영이 충만했습니다. 하나님의 신이 하나님의 영이 함께합니다. 우리 예수님도 출생, 삶, 사역, 죽음, 부활, 승천, 지금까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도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셨는데 하물며 우리같이 실수가 많고 연약하고 날마다 죄짓고 사는 우리 인간들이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으로 더 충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받지 않고 어떻게 이렇게 우상과 타락과 범죄함이 가득한 악한 영들이 판을 치는 이 세상 속에서 능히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기드온이 놀랍게 쓰임받은 비결이 무엇일까요? 믿음이 좋은 가문입니까? 용맹한 장수입니까? 뛰어난 전략가입니까? 용기와 배짱이 있습니까? 지혜와 지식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닙니다. 우상숭배의 집안이었고 농부였습니다. 겁과 의심도 있었고 우유부단했습니다. 그렇지만 그에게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신이 하나님의 그 여호와의 신이 임함으로 그가 놀란 일을 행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자 백성들이 감동하고 순종했습니다. 아비에셀이 기드온을 따랐고 서쪽 므낫세 지파도 기드온을 따르며 아셀과 스불론 납달리 사람들도 그들이 다 기드온이 하나님의 영에 충만하니 감동하여 순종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좋지 못한 집안, 불안전한 환경, 지혜와 지식이 좀 부족해도 내일 알 수 없는 미래, 단점과 부족함이 있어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 이름을 빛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구원이 임하고 승리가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나타나면 엄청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마귀와 악한 영들이 두려워서 도망갑니다. 하나님의 영이 가득하면 예수님 중심, 예수님 최고, 예수님만 자랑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영을 충만히 받읍시다. 하나님의 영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내 힘과 내 능력, 내 지혜 의지보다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합시다. 로마서 팔 장 팔 절 구 절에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하나님 영이 없으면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야. 하나님 영이 더러 충만해 사는 사람과 육신에 따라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무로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십오 절에도 무로 하나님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는 종, 무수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를 부른다. 종의 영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예수님을 주님이라 시인하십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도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우상이 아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합시다. 세 번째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우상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함으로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 내용입니다. 삼십육 절에 보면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쭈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라 그랬다.
기도의 가장 큰 목적은 무엇일까요? 복받고 잘 되는 것일까요? 성공하는 것일까요? 물론 이것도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기도의 가장 큰 목적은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과 친밀한 속삭임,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것입니다. 기도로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고 잘못한 거 회개하고 필요한 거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숨결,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평강을 느낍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내 모든 문제와 고민, 짐을 맡깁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교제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 우선순위입니다. 이것이 기초가 되지 않으면 기도 생활이 지속될 수가 없습니다. 응답이 없으면 낙심합니다. 주실 때 감사하지만 거두어 가실 때 섭섭해합니다. 반면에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나누면 응답과 응답받지 못하며 상관없습니다. 기도 생활이 부담이 짐이 아니요 즐거움이요 행복이요 감사고 기도 시간이 기다려진 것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기도하면서 주님을 닮아갑니다. 꾸준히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응답받는 기도도 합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면서 하나님의 뜻에 맞춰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적으로 어린 사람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하나님께 무조건 달라고만 빼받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으면 삐집니다. 섭섭해합니다. 원망합니다. 낙심합니다. 성숙한 신앙인은 하나님께 달라고도 하지만 주셔도 감사, 안 주셔도 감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 감사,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실까? 우리 가정에, 우리 공동체에, 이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 뜻은 어디 있을까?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된단 말일까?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분별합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 뜻에 맞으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무슨 기도, 무슨 간구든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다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기드온이 양털 한 뭉치를 가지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기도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기드온이 의심이 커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다고 하지만 저는 다른 관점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시험하기보다는 자신의 소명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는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셨습니다. 중동 지방에는 밤에 이슬이 많이 내리고 또 밤에 기온이 내려 양털에 큰 도움이 됩니다. 기드온은 이슬과 양털을 통해서 하나님을 시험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한 번은 하나님, 하나님 이슬이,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은 마르게 하옵소서. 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번에는 양털만 마르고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귀찮아하지 않았습니다. 너 그렇게 기도해서 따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기도원 자체를 사랑하시고 기도원의 기도 자체를 좋아하셨습니다. 근데 하나님 응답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 뜻이 아니고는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고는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을 시험하려 하기엔 동기보다도 보잘것없는 연약한 가문도 가정도 백도 아무것도 없는 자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이나 정확하게 응답해 주십니다. 팔 절에 보니까 그대로 된지라. 기드온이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그대로. 또 삼십팔 절 그리고 사십 절에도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라. 삼십팔 절에도 사십 절에도 하나님이 기드온이 기도한 대로 그 정확하게 응답해 주셨습니다. 기도는 제가 아닌 이상 무슨 기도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듣기를 좋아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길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면 하나님은 더 기뻐하시고 우리의 기도에 날개를 달고 풍성함이 더해질 것입니다. 그러면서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무엇이든 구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신다고 응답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무엇이든 구하면 하나님이 들으실 뿐만 아니라 구하는 그것을 얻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실 때 나의 필요, 부족함도 얼마든지 구하십시오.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하나님 뜻이 어디 있는지 묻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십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 할까요? 하지 말까요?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모든 기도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말씀하진 않으시지만 내가 묻는 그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은 가장 좋은 방법으로 선한 방법을 인도해 주신 것은 확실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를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했습니다. 그 예를 들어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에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로. 예수의 모든 삶이 하나님 뜻이었, 심지어 십자가에 죽는 것까지 하나님 뜻에 순종했습니다. 히브리 십 장 칠 절에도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은 보시옵소서 두루마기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였나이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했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나 같은 자의 기도를 들으실까? 나같이 죄짓고 허물 많고 연약한데 내 기도를 기뻐하실까? 예, 기뻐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공로, 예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기뻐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를 선하게 만들으시고 하나님 뜻에 합당하면 응답하시고 역사하시고 축복하실 것입니다. 우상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합시다. 제오 대 사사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은 무엇일까요? 시대가 아무리 우상 천지, 육적, 영적, 자아 우상을 숭배하고 죄의, 죄와 타락함이 끝을 향해 달려가도 주와 여러분은 우상이 아닌 하나님 중심으로, 우상이 아닌 하나님의 영으로, 우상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며 살아갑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육적, 영적 자아 우상을 숭배하고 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기보다는 육신과 세상과 죄악으로 충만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며 살기보다는 내 뜻과 욕심대로 살았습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상이 아닌 하나님 중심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상이 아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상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함으로써 이 시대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우리의 삶이 축복과 풍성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